안녕하십니까. 아, 장흥읍 홈튜브 영상 제작 연습생인 황정열입니다. 어, 오늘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어, 엊그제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이어서인지 저속으로 쌀쌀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요즘 전국적으로 경기가 어렵다는데 저희 장흥읍의 경기는 어떠할까요? 장흥읍도 예외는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꾸준히 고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커피앤스토리 커피, 커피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특별한 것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특별한 조건으로 고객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그 특별함이 무엇인지, 과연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곳은 그 다른 카페에 비해 꾸준히 손님들이 찾고 있는데 그 비결은 무엇이에요?
아, 그 비결이라고 찾기에는 없고, 그냥 항상, 음, 자- 변함없이, 어, 제가 그냥 친절함과 인사를 잘해서 그럴까요?
네.
네,
네, 그런 점이 아마 제 생각에도 손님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 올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가게에 이렇게 막 들어오면 분위기가 이 샵하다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그 익숙한 편안함을 느껴요.
네, 네. 아,
어, 그 어떤 점이 그렇게 된 건지 생각해 보셨는가요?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어, 여기는 그냥 도시보다는 여기가 아무래도 지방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편안하게 좀 무던하게 그냥 보통으로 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간 게 그냥 지금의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여기 들어오면 이 분위기 자체가 얼핏 생각하면 굉장히 익숙하고 이 일상에서 늘 접할 수 있는, 어, 다시 말해서 꼭 어머니 품 같은 어떤 그런 그 느낌이, 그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아, 네, 네.
어, 그래서 그 사장님도 아마 아, 그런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어, 어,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좀 특색이 뭐냐면은 차를 주문하면 그 외끝 그 과자라든가 이런 그 주전부리용 그 간식이 무한리필로 나와요.
네. 네. 아, 그것은,
예, 이것도 손님들한테 굉장한 그 인기가 있던데 이것이 판매 전략의 일환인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laughs> 판매 전략이라기보다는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항상 좀 내 집처럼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어, 그냥 주전부리도 하면서 얘기할 수 있게 했던 게 지금의 컨셉이 됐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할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이어갈 것입니다.
네.
네,
그, 그 주방 입구에 설치된 그 컴퓨터가 다른 곳하고는 조금 좀 색다른 풍경입니다만은, 어, 홀 밖으로 이렇게 컴퓨터를 내놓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는가요?
네, 네, 예. 아, 간혹 여기에 급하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컴퓨터나 어, 팩스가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거를 준비해 놨습니다.
아, 그러면 수시로 손님들이 이곳에서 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예.
네, 가끔 사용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곳을 찾는 고객의 연령층이 대부분 그 중년, 장년층들이, 장년층들인데 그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예. 아, 아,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아, 그것도 진짜 진짜 감사한데요. 어, 중장년층도 많지만 요즘에는 이제 학생들, 간혹 학생들이 이제 보드게임이나 그런 거를 즐기기도 하고 일단은 좀 편안하게 어, 묻어가는 느낌에서 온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이제 경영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 그 손님들이 꾸준히 이용해 주시는 게 예, 중장, 장년층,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학생들, 그리고 이제 젊은 층은 간단한 칵테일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칵테일도 한 잔씩 즐기기 위해서 이제 요즘엔 다양한 손님들이 함께 해주시니까 저는 요즘에 너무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네.
혹시 그, 저, 그, 가게에 대해서 특별하게, 에, 고객들이나 다른 분들에서 홍보하고 싶은 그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줘 보세요.
네. 아, 그냥 특별하게 홍보하고 싶은 거는 없고요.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항상 음, 밝게 맛있는 차를 드셔서 좀 건강한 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예, 예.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벌써 끝났어?